안녕하세요. 소소한 다육일기 반쪽이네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보시는 아이는 제가 사 년간 키워온 릴리패드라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가 제 곁에서 이렇게 목질화가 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꽃화분에서 이천이십 년 오월 십칠일에 식재가 되어서 제가 분갈이를 이천이십이 년에 한번 해주고 오늘 두 번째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엽이 너무 많이 지고 또 뿌리도 이 실뿌리도 바깥쪽으로 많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제가 조금 전에 하나하나 정리를 했더니 지금 현재 이렇게나 활짝 여기저기 목질화를 이루고 있는 모습이 더욱 확연하게 보여지고 있는 릴리패드의 모습입니다. 요 안쪽에도 요렇게 자구들이 풍성하게 나와주고 있는데요. 처음에 제가 이천이십 년도 요 아이를 샀을 때 요 아이가 엄마 얼굴이에요. 요 아이를 제가 삼천 원에 구매를 했다가 요 화분에 식재를 하면서 요쪽에 아이 하나 저쪽에 아이 하나가 뿜뿜 나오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나 아이들이 여기저기 얼굴을 많이 많이 내주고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작년부터는 요렇게 엄마 얼굴 이렇게 목도리처럼 또 얼굴을 내밀어 주고 있어서 더 풍성해질 우리 아이들 생각에 제가 큰 화분으로 이사를 시키고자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이 화분은 지금 굉장히 많이 작아요. 이쪽에서도 이렇게 그냥 계속 키워도 될 것도 같은데, 어, 혹시나 또 이 아이가 이렇게 성장을 하면서 얼굴이 좀 많이 또 안 예뻐질까봐 조금 더 큰 화분에 이사를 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쪽에 이 화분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화분은 제가 앞전에 어, 오렌지 몰로를 식재를 해서 키우고 있던 아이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묵어 가다 보니까 잎장이 많이 짧아져 가지고 조금 작은, 작은 화분에 이사를 시켰고요. 이 화분에는 요 보시는 릴리패드 아이를 제가 쑥 뽑아 가지고 이쪽에다가 이사를 시킬 예정입니다. 지금부터 준비를 해볼 텐데요. 이 아이는 제가 조금 전에 먼저 뽑아 놓으려고 했는데 핀셋이 안 들어가 가지고 제가 먼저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심어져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자 먼저 이렇게 찍은 다음에 제가 쑥 뽑아 가지고 바로 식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이들 요렇게 지금 정리가 다 되어서 살짝 올려놨거든요. 제가 뽑다가 제가 귀중하게 <laughs> 생각했던 저의 동, 저와 동고동락했던 젓가락이 부러졌어요. 이만큼 아이가 화분에 꽉 들어차 있어 가지고 뽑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 뽑다 보니까 이 자구 목대가 또 하나가 또 부러졌답니다. 아이고, 너무너무 아쉽네요. 요 아이는 제가 따로 키우기로 하고요. 요 아이는 목대 부러질까봐 지금 화분에 살짝 올려놨는데 요대로, 요 상태 요대로 제가 비빔밥을 넣어서 바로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아이 뽑는데 시간이 꽤 많이 걸렸어요. 어찌나 뿌리가 꽉 들어차 있던지 해서 지금 이 목대 아이들이 부러질까봐 겁이 나기 때문에 살짝 올려둔 이 상태로 이렇게 흙을 넣겠습니다. 안쪽에는 배수도리하고 굵은 마사하고 제가 비빔밥 조금 미리 넣어 놨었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채우면 될 것 같은데 화분이 워낙 크다 보니까 비빔밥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쪽에 지금 아이 하나가 이렇게 구멍이 났잖아요. 이쪽에서 이렇게 부러졌어요. 이쪽에 같이 그냥 식재를 할까? <laughs> 할까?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나중에 안에 신약 쑥 꼽아 볼게요. 그냥 꼽아도 될 것 같아. 괜히 자리도 비좁고 하니까 지금 제가 자리도 지금 너무너무 비좁아 가지고 합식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예뻐서 성장도 잘해서 따로 키워도 되지 않나 싶어서 제가 따로 심을까 생각했는데 그냥 여기다가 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살짝 오므려서 이렇게 해서 키울까도 생각했는데 살짝 그냥 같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구매했던 아이가 요만한 아이예요. 여기 엄마 얼굴 있잖아요. 요 아이가 요만한 아이를 제가 여기서 구매를 해서 키웠는데 지금 이 상태로 아주 성장을 잘해줄 릴리패드랍니다. 이 아이가 빨갛게 물들면은 라인이 얼마나 예쁜지, 아유, 올해는 생각만큼 예쁘게 물들지 않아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은 있지만은 내년 가을 겨울을 생각하면서 또 이 아이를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에까지 뿌리 정리를 좀 많이 했거든요. 이 뽑으면서 그래서 새 뿌리를 좀 많이 많이 낼 수 있게끔 이 안에다가 다육이 밥이라는 영양 알도 이렇게 몇 개 좀 넣었어요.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좀 깊게 제가 심고 있답니다. 그래야지 축축 이렇게 늘어지는 게 이 목대가 부러지지 않게 위로 좀 올라오면서 자구를 좀 더 내라고 이렇게 오므러뜨리면서 이렇게 식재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 또 이 년간 이 화분에서 또 잘 성장해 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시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가 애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와중이기 때문에 힘을 얘가 엄마가 희생을 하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키워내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이쪽에 잎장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이렇게 이제 거의 다 심어지고 있습니다. 이쪽에가 아까 빈틈이었는데 이쪽에 바로 꼽아볼게요.
완전 범죄. <laughs> 원래 있던 몸처럼 좀 잘라야 되겠다. 이렇게 그냥 쑥 꽂으면 돼요. 이렇게 좀 낮게 들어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얘들이 하엽지면은 이 아래쪽 아이도 얼굴을 잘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카메라 흔들렸다. <laughs> 잘 보이지 않으니까 하기가 좀 힘들긴 하네요. 이렇게 <laughs> 얘 때문에 얼굴이 가려지긴 하네. 그러면은 안으로 쏙 들어가. <laughs> 이렇게 어차피 하엽질 아이들이니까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이 젓가락 짝꿍 하나가 이제 없어져 가지고 다른 젓가락을 제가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얘는 고정을 좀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비빔밥 조금 더 넣고요. 아유, 줄줄 다 흐르네. 저 안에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고 있어요. 하고 힘들다. 저 안에까지 숭숭. 은근히 흙이 많이 들어가죠. 대형 화분이라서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한번 콩콩 쳐보겠습니다. 아이고, 무거워라. 이렇게 콩콩 콩콩 이렇게 해서 완성. 됐죠? 이렇게 해서 바로 복토를 해보겠습니다. 복토는 적화산석으로 해볼게요.
저 안쪽까지 꾹꾹 밀어서 이제 거의 마무리를 하고 있는 단계랍니다. 됐어요. 이렇게 저 안쪽까지 한 개가 떨어져 가지고 쑥 한 개 떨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다 되어졌습니다. 이 아이는 아까 제가 따로 심었던 아이죠? 다 이렇게 얼굴을 내밀 수 있게끔 정리가 다 되어졌습니다. 음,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그 화분도 예뻤지만 너무 작은 관계로 이렇게 큰 화분 옮겼는데요. 요이는 이제 날짜를 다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사 년으로 제가 나중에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꽂아두고요. 먼지떨이 물 분무 한번 하고요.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먼지야 떨어져라. 예뻐져라 예뻐져라. 골고루 골고루 저 안쪽까지. 지금 얘도 물이 많이 고파가지고 굉장히 힘이 없어요. 하지만은 이렇게 물 주고 일주일 있다가 물을 흠뻑 주면은 아주 짱짱한 릴리패드가 될 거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릴리패드와 신나게 흙놀이를 해보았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맛있게 점심 저녁 드시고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보시면은 마지막으로 항공샷입니다. 하엽주기 위해서 힘주고 있는 요 엄마 얼굴, 이렇게 얼굴 들면 아기들이 있고요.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목도리를 하고 있는 이렇게 릴리패드의 모습이었습니다. 위에서 보니까 좀 볼만하긴 하죠? 이렇게 <laughs> 지금 햇님이 구름에 자꾸 들어갔다 나왔다 해서 많이 많이 흐렸어요. 이렇게 카메라를 세우고 있으면은 이렇게 지, 자기의 본연의 색깔이 안 들어가는데 그나마 이렇게 항공샷으로 이렇게 올리면은 조금 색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코끝에 빨갛게 이렇게 맺혀있는 붉은 빛 보이시죠? 이번에 새로 이렇게 입장을 올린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멋진 릴리패드의 모습, 돌아오는 가을 겨울에 얼마나 더 예뻐질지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